할렐루야. 오늘 주님 앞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은혜가 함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인지 혹시 아시나요? 네, 맞습니다. 어, 육이오가 있었던 날이네요. 어, 민족 분열의 아픔이 우리나라에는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원치 않는 전쟁을 치루었고 많은 사람들의 인명피해가 있었고, 어, 육이오의 역사를 제가 어렸을 때는 어, 뭐 싸움이 있었고 티비에서 이제 그런 걸 많이 봤어요. 육이오 때 막 이렇게 군인들 나와가지고 막 총 쏘고 북한 사람들하고 싸우고 이런 거 많이 봤단 말이에요. 어, 그때는 그냥 육이오가 총 들고 막 싸우고 그 놀, 놀이처럼 보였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아, 유엔에 우리나라를 모르는, 우리나라랑 얼굴 색깔도 다르고 말도 다르고 다 다른, 우리랑 피가 섞이지 않은 그런 사람들이 이 땅에 와서 피를 흘리고 또 목숨을 바쳐서 함께 이 나라를 지켜준 것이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요즘은 많이 듭니다. 어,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은혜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잊지 않고 또한 잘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주 국방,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뭐 시대가 바뀌고 다 바뀌어도 우리가 소중한 것들은 소중히 여기고 소홀히 여기지 않는 또 복된 나라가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요, 이 육이오를 치르면서 이런 생각도 들어요. 어, 물론 국방이 중요하기는 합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동시에 우리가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것은 또 좋지 않은 것이 아닌가. 우리가 전쟁이라는 것을 통해서 반성할 수 있지만 그것이 또 우리를 얽어매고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 것은 선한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우리나라는 휴전 중이죠. 그죠? 그런데 이 휴전이라는 전쟁이 쉬고 있기 때문에 막 염려하고 두려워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우리나라 가운데 있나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어, 외국인들은 처음에 우리나라 오는 거 되게 무서워한답니다. 그리고 이제 제 동기 친구들도 이제 외국 나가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얘기하면 지금 전쟁 중인 줄 안대요. 그러니까 지금 막 이란하고 이라크, 저기 이라크란다. <laughs> 이스라엘하고 이란하고 막 미사일 막 날아다니잖아요. 어, 그렇게 미사일이 그냥 서울 상공에 막 미사일이 날아다니는 줄 안다고 하더라고요. 어, 우리는 두려움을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어떻게 이렇게 전쟁이 쉬고 있는데 두려워하지 않고 살고 있지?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다. 그러고 보니까 저도 기도하고 있더라고요. 우리나라 지켜주시고 전쟁이 없게 해주시고 이제 이런 기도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구하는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나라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변함없이 꾸준히 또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팔 편은요, 누가 썼냐면 다윗이 쓴 시입니다. 특별히 오늘 시편 팔 편 맨 앞에 보면은 이게 원문에는 히브리어로 이렇게 써 있어요. 다윗의 시이고 인도자를 따라서 깃딧에 맞춘 노래다. 요게 이제 히브리어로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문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에요. 어, 시편 팔 편은 이런 내용입니다. 인도자가 앞에서 선창을 하면요, 어, 무리들이 그 인도자의 그 마디를 듣고 따라서 부르는 노래예요. 그리고 이 시편 팔 편은 되게 어, 밝고 경쾌한 그러한 곡조에 담아서 불려졌던 노래라고 합니다. 오늘 시편을 통해서 다윗이 노래한 것인데요. 하나님의 창조와 위대함 그리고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는데 그 이 시편 팔 편에 복음의 은혜와 복음의 능력이 깃들어 있습니다. 오늘은요, 이 본문을 통해서 함께 이 은혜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인 다윗은요, 왕이기도 하지만 참 이 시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면서 많이 기록했습니다. 이 유명한 시편 팔 편은요, 다윗의 삶을 생각해 보면 좀 맞지 않아요. 왜냐하면 다윗의 인생은 기가 막힌 삶의 여정을 살았거든요. 그의 삶은 어떻게 보면 뭐 아버지 밑에서 어, 여덟 번째 아들이죠. 막내 아들이에요. 그리고 어, 양을 치고 막 이렇게 연주를 하면서 좀 이 뭐랄까요, 아름다움을 좀 아는 그러한 젊은 청년이었단 말이죠. 어, 그랬던 다윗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택하셔서 기름 부음을 받고 나서 그가 살았던 여정을 생각해 보면은요, 어, 굉장히 두려운 삶을 살고 끔찍한 삶을 살고 그리고 역경과 고난을 경험하는 삶을 삽니다. 그러니까 장인어른이었던 당시의 왕이었던 사울이 다윗을 시기하고 미워하고요, 막 죽이려고 달려들고 막 군사를 대동해서 막 찾아다녀요. 죽이려고. 얼마나 끔찍합니까? 그죠? 예. 누가 저를 죽이겠다고 얘기를 하면 저 되게 무서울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아니 군대를 막 모아가지고 죽이겠다고 쫓아다니면 저는 도망다니다가 중간에 심장마비로 죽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다윗은요, 아, 계속 도망다니면서도 참 놀라운 것은 다윗이 사울을 죽일 기회가 몇 번 있었어요. 그죠? 근데 어떡하죠? <laughs> 안 죽여요. 더 신기해요. 옷자락을 이렇게 베어 와가지고서는 왕이시여 보십시오, 저는 나쁜 놈 아니에요 이러면서 막 보여주는데 막 사울은 또 반성하고 얼마나 억울하고 얼마나 답답한 인생입니까? 그 잘못한 것도 없는데 이 어려움을 겪는 다윗의 삶을 보면 정말 다윗의 시라고 하기에는 오늘 시편 팔 편은 굉장히 아름다운 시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속, 우리의 삶도 어떻게 보면 아름답고 행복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다윗의 삶 속에서도 이렇게 아름다운 시를 노래하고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복음의 능력은요, 우리의 삶에 함께 하셔서 이와 같은 아름다움을 보게 하시고요, 우리의 입술로 아름다운 찬양을 하게 하시고요, 그 찬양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복음으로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게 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노래하라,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노래하라, 주님의 아름다움을 노래하는 오늘 이 시편을 함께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셨던 일 절의 말씀은요, 이렇게 시작을 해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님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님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습니다. 이렇게 노래를 합니다. 다윗의 삶의 여정을 생각해 봤을 때 여러분, 이 시가 어울립니까? 제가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이해되지 않아요. 그런데 그럼 다윗이 입으로만 뭐 원래 노래 가사가 있어서 그런가? 아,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가끔요, 기분이 되게 좋은 날은요, 노래를 부르고 싶고요, 제가 이제 노래를 지어서 부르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막 흥얼흥얼 하면서 이제 가사를 막 만들어서 기분 좋은 내용을 붙여서 노래를 불러봅니다. 여러분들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 아, <laughs> 해보신 분 아, 쉬운가요? 되게 어려워요. 어려워요. 예, 어떨 때는요, 어, 가사가 생각나면 음이 생각이 안 나고요. 어쩔 때는 가사는 한마디밖에 안 되는데 음은 계속 생각나요. 그래서 이게 노래인가 뭔가 하면서 흥얼거릴 때가 있어요. 다윗은 곡조에 맞춰서 아름다운 노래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막 한 것이 아니고요, 그의 마음 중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노래했던 것이 오늘 시편 팔 편이에요. 다윗의 삶의 여정 어울리지 않지만, 그렇지만 그는 무엇을 봅니까? 아름다운 하나님의 세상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해하고요, 그의 영혼이, 그의 마음이 이것을 노래하죠. 시편 팔 편은 그의 모든 관심, 어떻게 보면 고통과 그리고 슬픈 역사를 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무엇을 보고 있는가? 자신 앞에 펼쳐져 있는 세상을 보면서 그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이 오늘 시편 팔 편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시선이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늘, 뭐, 이 온 세상을 덮고 있는 하늘을 다윗이 바라보고 있어요. 우리는 여러분 길을 가다 보면 어디를 바라봅니까? <laughs> 땅에 뭐 누가 떨어뜨린 거 있을까요? 뭐 주술 게 있어요? 왜 땅을 보고 다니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얼마 전에 저희 집에서 아이가 아빠 왜 자꾸 <laughs> 땅을 보고 걸어? <laughs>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내가 땅을 보고 걷니? 넘어질까 봐 그런가 보지 하고 이제 제가 핑계를 댔더니 앞을 보고 가세요 그러더라고요. 앞을 보면서 아, 내가 하늘을 보고 다니지 않고 <laughs> 정말 고개를 이렇게 땅을 보고 다녔구나 좀 반성을 했어요. 다윗도 어떻게 보면 여러분 풀 죽으면요 어딜 쳐다봐요? <laughs> 땅만 보고 다녀요. 풀 죽으면 땅만 봅니다. 그런데요 다윗은 어디를 보고 있어요? 하늘을 보고 있어요. 아름다운 하늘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궁창을 만드시고 하늘을 덮은 하나님의 영광이 다윗의 눈에 보이는 거죠. 그 세상을 보니까 무엇이 보입니까? 하나님이 보이고 주님의 솜씨가 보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삶을 내 맘대로 조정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조절한다고 막 세상이 바뀌고 내 인생이 바뀝니까? 결, 결코 그렇지 않죠. 하지만 우린 이것을 할 수 있잖아요. 우리의 시선을 돌릴 수가 있어요. 우리의 시선을 맞출 수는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노래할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는 선택할 수 있어요. 땅의 것을 보면서 풀 죽어서 걸어 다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 주님의 그 아름다운 주님의 영광을 우리가 또한 바라보게 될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이 절은요 이렇게 말씀해요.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다윗이 고백합니다. 자, 주님의 손가락을 그 끝을 따라서 이렇게 왔는데요. 그 장소에 누가 있다고 얘기해요? 어린아이와 젖먹이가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아름다운 창조, 광대한 그러한 하나님의 세상을 바라보면서 쫙 따라오면 그곳에는 어떤 인물이 있어야 좀 어울릴까요? 예, 천지를 창조하신 큰 하나님이 손가락으로 만들어 놓으셨으니까 딱 거기에는 영웅 같은 사람이 번쩍번쩍한 옷을 입고 햇빛을 쫙 받으면서 이렇게 서 있어야 좀 어울리지 않겠어요? 근데 다윗은 봤더니 놀라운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어린아이와 젖먹이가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끝에 닿았던 곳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작품인 사람이 보이고요. 그 사람은 영웅이 아니에요.
그 사람은 어린아이이고요, 젖먹이입니다. 여러분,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윗이 전쟁터에 나갔는데 누구를 만나게 되냐면 거인 골리앗을 만나게 됩니다. 이 사람은 전쟁에 능한 사람이고 싸움을 아주 잘하는 사람이었고 그의 갑옷은 정말 이 철벽 같은, 그래서 뚫고 들어갈 수 없는, 그리고 거인이고 뭐 누구랑 싸울 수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무도 나가서 싸우지를 못해요. 무서워서. 다윗이 골리앗을 보고 어떻게 하죠? 만군의 여호와를 보면서 예, 어떻게 합니까? 막대기와 돌멩이를 가지고 예, 전쟁터에 나갑니다. 그래서 이제 싸움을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골리앗이 다윗을 보니까 기가 막힌 거예요. 골리앗은 등치가 크고 요즘으로 따지면 삼 미터가 넘는 그런 큰 키라고 해요. 근데 그의 앞에 어린 꼬마 같은 아이가 막대기 들고 돌멩이 가지고 와서 막 휘젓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골리앗 입장에서 기분이 상해요. 내가 지금 전쟁터에서 용맹함을 드러내려고 했는데 어디 꼬마애가 와가지고 어린 애기 같은 애가 와서 싸우겠다고 대드니까 뭐라고 하냐면요, 내가 너를 죽여서 새와 짐승의 먹이가 되게 만들어버리겠다. 예, 뭐 용서가 없고 자비가 없습니다. 죽이겠다고 달려드는데 어떻게 합니까? 다윗에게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하고 영광이 함께하니까 그가 예, 물맷돌 다섯 개만 가지고도 골리앗을 쓰러뜨렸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역사를 보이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은 크고 위대하고 영웅 같은 사람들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뜻을 펼치신 것이 아니었어요. 다윗은 그것을 잘 알고 있죠. 주님의 손끝이 닿는 그곳에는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그 옹알거림이 무슨 힘이 있고 능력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세상에 그 하나님을 반대하고 하나님을 거부하는 원수들의 입을 막고 그리고 그들을 무너뜨리는 놀라운 일들을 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의 노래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손끝에서 이루어지는 놀라운 주의 역사, 그것이 사람을 통해서 이루신다라고 오늘 시편에서 다윗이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주님을 바라보면서 노래할 때에 이 은혜의 자리에 우리를 주님께서 초대하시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제 삼 절로 팔 절의 말씀은 그 손끝에 머물렀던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요.
이 찬양의 고백은요, 보이지 않던 놀라운 세상을 성도로 하여금 보게 하고요, 또 누리도록 인도하십니다. 세 가지 내용인데요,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먼저 삼 절로 사 절입니다. 인자에게 베푸신 은혜가 있다고 말씀해요. 다윗은 주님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하늘 그리고 달과 별을 본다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혹시 밤하늘에 무수히 별이 막 이렇게 박혀있는 하늘을 보신 적 있으십니까? 어, 저도 서울에서 이제 서울 출생이다 보니까 서울에서 그렇게 별을 많이 볼 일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 부, 부모님 따라서 막 이렇게 놀러 가거나 밤에 이렇게 고속도로를 가다가 한번 이렇게 내린 적이 있었어요. 그랬는데 캄캄한 밤에 내렸는데 하늘이요, 별이, 예, 저는 은하수가 눈에 그렇게 보이는 거를 몰랐어요. 근데 별이 얼마나 많은지 그리고 얼마나 아름답고 멋있든지 제가 멍하니 서가지고 한 십 분을 하늘만 봤던 것 같아요. 목이 아픈 것도 모르고 아름다운 별을 봤습니다. 그 별을 보는데 주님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달과 별을 내가 봅니다. 그 달과 별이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그 광대함을 다윗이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노래하죠. 그 손길로 그렇게 위대한 창조를 하신 주님께서 사람이 뭐길래, 인자가 뭐길래 주님께서 그를 돌보시고 그를 지켜주고 계십니까? 라고 오늘 시편은 고백하는 거죠. 인자에게 베푸신 은혜. 하나님은요, 광대하시고 우주를 창조하시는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에게 찾아오십니다. 지금 다윗이 고백하는 거는요, 사람이 되는, 신이 되는 이것이 아니에요. 자신, 자기 자신에게 찾아오신 그 하나님을 다윗이 높이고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을 찾아오신 주님을 높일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함께 하시고요, 성령님이 내 안에 함께 하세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존귀하게 하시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우리를 그 존귀한 자로 세워주신다는 거예요. 다윗은 그것을 알고 그가 깜짝 놀란 거예요. 어렵고 힘든 과정 속에서 자신이 죽음을 겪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여전히 살아있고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어져 가고 있는 그 현장에 자기가 서 있는 것을 보니 하나님의 이 영광과 하나님께서 달과 별을 만드시고 그 놀라운 손으로 자신을 지켜주고 붙들어 주시고 돌보고 계시는 것이 다윗의 눈에 보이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삶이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삶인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또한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이와 같이 붙들어 주시고 돌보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오 절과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를 높이시어서 다스리고 그의 발 아래 모든 것을 두셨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놀랍게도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영광으로 사람에게 베풀어 주셨는데 그 하나님의 영광은 무엇을 향하고 있어요? 인자를 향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 인자는 어떠하냐면요, 하나님보다 그를 조금 못한 사람 존재로 만들어 주셨고, 그래서 그를 그렇게 세워 주셨고 영화와 존귀함으로 관을 씌워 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 믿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 본문에서 벗어나질 못하겠어요. 자꾸 누가 보이냐면 예수님이 보여요. 여러분들은 이 본문 보면 예수님 안 보이십니까? <laughs> 예, 근데요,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이 본문에 지금 다윗은요, 아직 예수님을 몰라요. 예수님이 아직 오시지 않은 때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신에게 이 은혜를 베풀어 주고 있는 거예요. 다윗을 왕으로 세워서 이 놀라운 자리에서 이러한 영화와 존귀함을 누리는 존재로 자신을 세워주셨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지요. 그런데요, 이것은 더 나아가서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누가 오시는 겁니까? 메시아 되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영광을 성취하시는 것이에요. 다윗 자신이 그러했고 은혜 받은 자의 존귀함이 있습니다. 그 영광의 관을 다윗이 썼어요. 저는 바라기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이 영광의 잔을, 이 영광의 관을 다 쓰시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거는 제가 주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착해서 받는 것이 아니고 누구 때문에요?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에 계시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영광으로 함께해 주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노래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더욱 존귀한 자리로 인도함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영광은 주의 손으로 만드신 모든 것을 어떻게 하게 한대요? 다스리게 한대요. 그리고 그것을 통치하고 관리하게 한대요. 다윗이 자신의 삶을 생각해 보면 뭐 사람들보다 뛰어난 것도 별로 없고 자기가 특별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높이시고 세워주셨어요. 그런데 이것을 감당하는 것은 어떻게 감당해요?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영광을 베풀어 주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한 거죠. 모든 것을 그의 발 아래 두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이와 같은 존귀함과 은혜와 성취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우리 안에 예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돌봐주시고 우리를 높이 들어 사용하시면 이와 같이 존귀하여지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자리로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이 무엇을 잘했죠? 아, 다윗은 어떻게 보면 믿음과 신앙으로 잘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도 실수가 많았던 사람이고 다윗도 완벽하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중요한 것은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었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다윗에게 이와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다윗과 같은 은혜의 자리에 부름받은 성도인 줄을 믿습니다. 주님의 그 은혜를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니까 주님하고 동행하십시오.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칠 절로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주님의 통치는 모든 피조물 심판주의 권능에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이러한 주님의 통치는요, 제사 드려지는 짐승에서 시작해가지고 이 땅의 모든 짐승들, 그리고 공중의 새들, 그리고 바다의 물고기들, 그리고 바다를 지나가는 이 모든 것들까지도 주님께서 주관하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통치가 어디까지 이어지고 있냐면요, 모든 만물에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다윗의 고백은요, 교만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을 붙들어 주시고 자신을 어린아이 같은 자신을, 그죠? 젖먹이와 같은 자신을 붙들어 주신 그 은혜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그 권능을 행사하는 그 중요한 자리까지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더라는 것을 다윗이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왜 이것을 보았을까요? 그것은 다윗이 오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찬양했기 때문이에요. 다윗이 세상에서 보이지 않는 것들, 자기 자신을 바라봤으면 이런 노래가 나올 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부족하고 연약하고 그리고 어린 아기와 같았던 자신을 들어쓰시는 하나님을 보니까 무엇이 보여요? 이와 같은 하나님의 통치와 역사를 보게 되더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주님과 함께하는 이 여정을 우리가 또한 믿음으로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은 마지막에 구 절에 어떻게 고백을 하죠?
일 절에 고백했던 그 시를 다시 한번 노래하고 있어요. 일 절, 이 절의 노래였지만 구 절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다윗은 하늘을 보면서 노래를 시작했죠. 그러나 그는 더욱 놀라운 주님의 개입하심을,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 주시는 큰 계획을 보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감격했고 감사했고 노래할 수 있었죠. 주님을 찬양하고 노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고 노래할 때 여러분, 우리의 삶은 변화가 찾아옵니다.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보고 경험할 때 우리는 다시 찬양을 노래할 수 있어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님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뒤에 내용은 없지요. 그러나 다윗은 이제 그 앞에 놀라운 역사를 목격했고 자신의 삶을 통해 체험했어요. 이제 남은 한 절은 그의 삶을 통해서 써내려가는 시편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우리의 노래가 끊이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높이며 주님을 찬양할 때에 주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주님을 노래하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는 것은요, 주님의 놀라운 은혜 안에 거하는 것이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사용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삶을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고 또 함께 동행하시는 주님의 그 아름다움을 우리가 함께 경험하고 그 안에서 하나 되어지는 거룩한 우리 명문교회가 되어지기를, 그리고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